Welcome back to Hyuk Auto. 오늘은 현대자동차의 대표 플래그십 세단 2026년형 그랜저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모델은 단순한 디자인 변경이 아닌 프리미엄 감성과 첨단 기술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 진정한 혁신형 모델로 돌아왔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2026 그랜저는 한층 더 세련되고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줍니다. 전면부에는 Seamless Horizon, Seamless Horizon, LED light bar가 차량 전체를 가로지르며 깔끔하면서도 강렬한 인상을 전달합니다. Parametric dual 패턴 그릴과 슬림한 헤드램프가 하나로 이어져 현대적인 고급미를 완성했으며, 측면부는 매끄럽게 떨어지는 roofline과 크롬 포인트가 고급 세단의 품격을 강조합니다. Frameless 도어와 flush door handle은 공기 저항을 줄이면서도 미래적인 이미지를 더해줍니다. 후면부는 전면과 동일한 콘셉트의 full wide LED tail lamp가 적용되어 전체적으로 통일감 있고 세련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실내 디자인은 진정한 럭셔리의 정점을 보여줍니다. 한층 넓어진 실내 공간은 마치 고급 라운지에 앉아있는 듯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나파 가죽 시트, real wood trim, 그리고 64가지 컬러의 ambient light가 조화를 이루어 감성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대시보드는 27인치 panoramic wide 디스플레이로 구성되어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를 하나로 연결해 시각적 일체감을 제공합니다. 중앙 콘솔에는 터치 방식의 공조 컨트롤 패널이 배치되어 깔끔한 조작이 가능하며, 2열은 더욱 넓어진 legroom과 reclining 기능으로 장거리 이동 시에도 안락한 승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보세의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탑재되어 풍부하고 입체적인 음향을 제공합니다. 성능 면에서도 다양한 powertrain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본 2.5리터 가솔린 엔진은 부드럽고 효율적인 주행을 제공하며 3.5리터 V6 엔진은 300마력에 가까운 강력한 출력을 발휘해 고속 주행에서도 여유로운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또한 하이브리드 모델은 1.6리터 터보 엔진과 전기 모터의 조합으로 향상된 연비와 정숙성을 실현했습니다. 신형 플랫폼이 적용되어 차체 강성이 높아지고 서스펜션 세팅이 개선되어 주행 안정성과 승차감 모두 향상되었습니다. 안전 및 첨단 기술 또한 빼놓을 수 없습니다. 현대 스마트센스 2.0 시스템이 기본 적용되어 고속도로 주행 보조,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등 다양한 운전자 보조 기능을 제공합니다. 또한 증강현실 헤드업 디스플레이, 360도 surround view 모니터, 디지털 키 3.0 등 첨단 편의 기능이 탑재되어 운전의 즐거움과 안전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가격은 기본 trim이 약 3,700만 원대에서 시작하며 상위 trim이나 하이브리드, V6 모델로 올라가면 약 5천만 원대 중반까지 예상됩니다. 하지만 이 가격대에서 보여주는 디자인 완성도, 첨단 기술, 정숙성, 그리고 브랜드 신뢰도를 고려하면 그랜저는 여전히 경쟁력이 매우 뛰어난 모델입니다. 2026 현대 그랜저는 고급감, 기술력, 주행 안정성 모두를 한 단계 끌어올리며 한국을 대표하는 프리미엄 세단의 자리를 확실히 굳혔습니다. 품격 있는 디자인과 안락한 실내, 그리고 첨단 기술이 만나 완성된 이번 모델은 분명 많은 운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최신 자동차 리뷰와 신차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Hyuk Auto였습니다.